그럼, 아, 씨발. 솔직하게 말해. 니가 솔직하게 안 말하니까 내가 화나는 거 아니야. 그럼 왜 이렇게 빠지냐, 그럼. 핫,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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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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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셋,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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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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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셋, 둘. 일단, 자, 이렇게 하면, 하면, 자, 친환경 캣보드 라고 불러. 와, 이거, 근데 이 버스는 뭐야? 아, 그거 네 자리야. 와, 오빠, 달려! 어, 얘들아, 안녕? 와, 포비 안녕? 근데 저 킥보드는 뭐야? 니, 아, 얘가 만든 킥보드인데, 와, 진짜 제 체중만큼 버티더라. 그럼 너 탈 수 있겠네? 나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순서, 들어봐. 자, 이렇게 하면, 길이 조절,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할 수 있고, 이렇게 하면, 올릴 수 있고. 자, 이게 바로 내 킥보드란다. 난 타봐야지. 기모티. 오오오오오오 오, 이거 재미있는데? 이게 내 거. 단장 내려와. 야, 나도! 따라오면 뒤진다. 니 패트로 만들어버릴라. 쥐는? 뒤질래? 아, 미안. 아, 포에 잘 탔어. 괜찮아. 우리 가볼게. 안녕. 아, 안녕. 아휴, 진짜 힘든데. 오늘 소주 한잔 해야지. 어, 여기 펍이야. 내가 그, 그게, 그, 내가 그 시, 그, 일부러 그런 게 아니고, 그, 조금 고장난 게 있어. 솔직히 말해봐. 야, 저 새끼가 잘못했는데 뭘 솔직히 말해. 괜찮아. 그래, 그 말하면 된다. 그게, 아, 그건 됐고, 일단 이거나 타. 어, 역시 그만. 아니, 펍이 호구 아니여. 오빠, 달려. 아, 한 잔에, 한 잔에, 두 잔에. 아, 세 잔, 한 잔, 세 잔, 두 잔. 아, 들이대. 으아, 들이대. 으아, 들이대. 아, 역시 뽀소네, 피부. 자, 모닝으로 킥보드를 타볼까요? 따르릉, 따르릉, 비껴났대요. 파, 패티가 날아간다. 슈루루루룽. 슝, 슝. 끼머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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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머띠. 근데 여기가 어디더라?
일단 바꿔보죠 뭐. 게임 어디? 게임 어디? 와, 레스 뺨친다. 오호! 오오오오. 오, 피해, 오, 게임 어디? 어, 잠깐만. 아! 아! 아이고. 야, 좆됐다. 아! 으. 어잉? 어? 아이고, 어디 갔더라? 좆됐다, 씨발. 좆됐다. 근데 나 킥보드, 근데 패티 킥보드 언제 돌려줘? 모르겠어. 일단 난 농구 연습할 거야. 아들아, 아! 어, 안 돼! 오, 내 라디오. 그러게 조심 좀 하지. 저기, 포비야, 말 걸지 말아줄래? 나 지금 굉장히 화냈으니까. 아니, 그게 그 말해야 될 것 같아서. 말해봐. 그, 그게, 그, 그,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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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뭐, 그 뭐. 아니, 그게 아니야. 나 킥보드, 나 재, 아주 재밌었어, 킥보드가. 아, 킥보드 재밌긴 하지. 근데 언제 돌려줄 거야? 아, 근데 나 좀 더 타다가. 그럼 안녕! 씨발. 그대 주는 게 아니었잖아. 하, 솔직하게 말거랬나. 왜 거짓말이 나왔지? 아휴, 그래 맞다. 내가 고치면 되잖아. 좋아, 특훈이다. 음, 이거를 이렇게 만들고, 음, 이거를 이렇게, 아, 쓱, 쓱, 후단탕탕탕탕탕. 그렇게 방이지 두고. 아유, 다 만들었다. 아, 이 정도면 진짜 뺨친 듯. 가자구. 오빠 달려. 바퀴가 뭐 이상하게 생겼나? 아, 분명 육각형인데. 누가 봐도. 아, 누가 봐도 동그라미인데. 아, 안녕, 패티. 어, 안녕. 야, 씨발놈아, 내가 너한테 뭐 했냐? 아니, 그게 아니고, 내가, 그, 아휴, 키보드 부서버렸다, 야. 어떡하냐, 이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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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응. 아이고, 어떡하냐. <laughs> 내 힘으로 안 될 것 같아. 그럴 땐 솔직하게 말하는 거야. 그럼 포비도 용서해 줄 거려. 자, 기다려봐. 일단 이걸 꾸며보는 거야. 씨발놈이. 야, 이거 내가 요즘 만든 건데. 야마! 자, 완성. 띠. 아니, 그, 포비라니까? 아니, 바퀴 잘 안 가져가네, 이거.
기다려봐. 이, 이, 이 형님만 믿어라. 아, 좆된 것 같은데? 음. 일단은 이게 각질이 있어. 각질이 있으면 안 된단 말이야. 그래? <coughs> 다행이다. 자, 내일 아마 고쳐줄 거야. 그래? 고마워. 안녕. 아니, 나 떠, 떠는 기억하네. 이게 동국이 해야 된단 말이야. 완성. 오잉? 에디야, 안녕. 안녕, 에디, 에이, 에디, 에디. 짜잔. 아니, 얌마. 내 리본 어디 갔어? 리본 너무 촌스러워서 내가 좀 넣어봤어. 야, 이거 진짜 짱이야, 이거. 이건 누르면 부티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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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랩이 나오고. 별, 씨발, 레지 방이 아닌 게. 로자 안녕. 야, 이게 뭐야? 이건 캡 뭐라는 거야? 내가 직접 만들었지? 와, 나 한번 잡아야 돼. 아, 대신 아무도 마, 만지면 안 돼. 알았어. 한번 누르고 싶은데. 어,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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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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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만지지 말랬잖아. 아, 씨발. 아, 저 로봇 만든 게 아니었는데. 아휴, 좆됐다. 에디 안녕. 어, 에디 이거 뭐야? 아, 이거 누가 또 틀었길래 우리가 죽었어. 깡깡. 야호, 다행이다. 응, 김어디? 그러면 이걸로 킥보드 다시 만드는 거야. 좋아. 킥보드라니. 예전에는 잘 만들었는데? 흠. 참나무라서 그런가 물에 닿으면 쉽게. 음. 자, 이러면 됐어. 이제 포비한테 돌려줘도 될 것 같은데? 포비야, 짜잔. 내가 사실은 이게 고장나가지고 다시 만들었어. 어, 응. 이거 좀 이상한데. 이거, 이, 이게 자리가 이분하지 않아요. 지금 흑백요리사다, 이거. 어, 그래도 난 상관없어. 솔직하게 말해서 고마워. 난 키보드만 있으면 돼. 자, 그럼 간다. 저 멀리로. 앙, 김어디? 앙, 김어디? 앙? 으, 야, 좆됐다, 씨발. 앙, 김어디? 앙, 김어디? 앙, 김어디? 오, 오, 앙, 앙, 김어디?